겁나 크네. 아, 지금 비 와가지고 빨리 해가지고 들어가야겠다. 머리를 떼야 되는데, 야, 이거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큰일이네. 한번 뭐 또 해봐야죠. 힘들게 일단 도마로 옮겨놨고, 지금 세척도 한번 싹 해서 좀 말끔해진 상태죠. 와, 진짜 무겁네. 이렇게 한번 마무리로 한번 더 닦아주고, 자, 해체를 해볼게요. 아, 겁나 크네. 자, 봅시다. 일단 장갑을 두 쪽 다 껴줄게요. 좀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위험할 수 있어서. 그리고 요거 꼬리 너무 지금 걸리적거리니까 꼬리부터 좀 제거를 할게요. 어차피 먹지도 못하는 꼬리인데 제거를 좀 하고 합시다. 오, 꼬리 봐. <laughs> 보이세요? 와, 신선한 거 봐. 와, 진짜 작살이다. 와. 자, 이건 빼놓고, 자, 해체를 해볼게요. 일단은 배부터 좀 떼봅시다. 뱃살부터. 크기가 크니까 절반씩 갈라서 해야 돼. 이 기준으로 칼을 넣고, 그래서 이쪽에서 이쯤 이쪽에 칼을 넣어주고 있는 거야. 이쪽에. 자, 여기 칼을 넣어서 이렇게 뼈를 분리를 해주고, 갈비를 자, 뗐고, 그쪽에 칼 넣어주고, 자, 중간까지 쭉 이어서 가면은, 자, 살을 조심조심. 자, 오케이. 이러면은 뱃살. 자, 무겁다. 아물어봐. 야, 기름 장난 아니죠? 완전 진짜. 아우, 무거워. 이 여기 치아이라는 건데, 이 혈합육도 굉장히 불그스름하니 선도 좋아요. 와, 이거 일단 옆에 빼놓고. 쟁반이 부족하겠는데? 쟁반 더 가져올 걸. 자, 이제 등 쪽. 등쪽 뭐 별거 없어요. 쉬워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, 칼이 더 큰 게 있으면 좋은데 지금 오늘 갑자기 막 잡게 돼갖고 큰 칼이 없네. 지금 이거 240짜리 240mm <laughs> 밖에 안 되는 칼로 지금 참치를 잡고 있네요. 연장 탓하면 안 되지 또, 그지? 자, 이렇게 해갖고 얘가 그래도 50kg 밖에 안 돼서 46kg? 그거밖에 안 돼서 잡을만 하네요. 근데 이제 불편하다. 좀 길면 더 쭉 들어갈 텐데 한 번에. 여러분은 긴 칼로 잡으세요. 난 그냥 할게. 아이, 짧아가지고 진짜. 이렇게. 이게 지금 잘못 들어갔어. 이 살이 원래 이렇게 있으면 안 돼. 그래서 요거는 좀 떼줄게요. 뼈 밑으로 들어간 거야. 반대쪽 살인데 이거 잘 살리면 되겠다. 좁아가지고 불편하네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쪽 지느러미 쪽 뼈가 지금 위에 붙어버린 거죠. 잘 수술하면 되죠. 자, 이렇게 해갖고 지느러미 때문에 걸리는구나. 그래서 지느러미 뼈 제거해주고. 아, 너무 좁다 여기. 자, 이러면 등살 안 불러.
와우.
와, 이게 지금 거의 얼음에 파묻혀 있는 상태에서 온도가 엄청 낮은 상태에서 소고기라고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. 소고기 왜 진공돼 있는 거 딱 뜯으면 처음에 약간 좀 검은색? 좀 그런 검은색이 띄는데 이게 공기랑 닿으면서 색깔이 이제 불구스름해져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참치도 피가 많아서 여기 지금 이쪽은 머리를 따놨잖아요. 아까 머리를 해체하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서 바로 이렇게 붉은색이 뜨는 거지. 지금 봤을 때 공기에 이미 접촉이 돼서. 자, 등살까지 완료됐고, 지금 여기는 여기랑 여기 날개 지느러미 등살 쪽이랑 이게 등 쪽에 뼈랑 여기랑 지금 내가 아까 스스로 잘라 먹어가지고 뼈가 여기 애매하게 남아있는 상태예요. 보이실라나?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. 요렇게 뼈를 타고 요렇게 좀 이해되시나? 요렇게. 그럼 등 쪽은 지금 끝난 거야. 등 쪽은 지금 끝났고, 자, 중간뼈 됐고, 이 상태에서 이거 뒤집어야 되는데, 이렇게 배가 내 쪽으로 오게 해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여기 반대쪽 뼈를 타고 제거를 해주는 거야, 뼈만. 그리고 요거는 일단 여기 바깥쪽부터 이렇게 해서 길을 내주고, 자, 이렇게 위에 뼈가 있고 뼈 밑으로 칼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여기 이제 갈비가 이제 걸릴 거예요. 그럼 갈비 이렇게 따주고 잘라주고, 그러면은 여기 일단 중간까지 쭉 가주면은, 그리고 여기 중간에 뼈 있어. 뼈. 요거를 제거 딱 해주면은 딱 끝난 거예요. 요렇게 여기 좀 제거 덜 됐다. 좀 빼주면은 요렇게 드러내는 거지. 요렇게. 야, 좀 떨어져 봐. 요렇게. 여기 이렇게 뼈가 붙어 있는 거고, 아까 내가 요거 실수를 한 거야. 아까 요거 있죠? 요게 이렇게 이제 원래 붙어 있던 거지. 어디 갔어? 이렇게. 이렇게 붙어 있었던 거지 원래. 오케이. 요거 살 아깝거든요. 요거 다 먹을 수 있는 거란 말이야. 요쪽에 요거 따로 적출해서, 와, 이거 잘 파갖고 네기토로나 돈부리 해 먹으면 맛있다고 이게. 오케이. 여기 뼈에 남은 살은 별로 없어서 이거는 일단 버리고, 여기 큰 것만 이것만 적출해가지고 일단 빼놓을게요. 이건 버리고. 자, 이거는 어디 갔냐? 이 뼈는 보자. 여기 좀 먹을 거 있겠다. 요거는 숟가락으로 좀 파갖고 좀 한번 해볼게요.